네, 안녕하세요. 홍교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 회 이제 유압기기 칠십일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십일 번입니다. 유압 및 유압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자동 제어, 원격 제어가 가능하다. 이거 가능하죠. 전기 신호를 이제 받아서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오일에 기포, 먼지, 이물질. 자, 첫 시간에 했어요. 유압장치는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그래서 이거 맞고요. 자, 사 번부터 볼게요. 자, 공압장치에 비해 뭐 복귀관, 배관이 상대적으로 복잡하다. 이거 맞습니다. 공압은 우리가 이제 그냥 대기에 흩뿌려져 있는 공기를 이렇게 이제 힘을 줘가지고 압력을 세게, 높은 압력으로 이제 주면 되지만은, 유압은 그렇지 않잖아요. 유압은 이렇게 한번 압력을 딱 주고 난 다음에 요걸 이제 버리면은 이렇게 계속 기름을 공급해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그렇지 않기 위해 순환하는 구조를 띠기 때문에 공압보다 조금 더 배관이 복잡합니다. 자, 삼 번이 정답인데요. 이게 적절하지 않은 건데, 큰 힘은 유압보다는 공압, 요거 틀렸습니다. 공압보다는 유압이 더 큰 힘을 내, 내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칠십이 번입니다. 자, 비용적형 펌프의 종류가 아닌 것은, 자, 이천이십일 년 일 회에서는 용적형 펌프가 아닌 것은이었는데, 이번에는 비용적형 펌프가 아닌 것은 거꾸로 나왔죠. 그래서 답은 일 번 베인 펌프입니다. 베인 펌프는 용적형, 정용량형, 뭐 가변 용량형 뭐 이렇게 나뉘는데, 그래도 이거는 용적형 펌프의 하나의 종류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비용적형은 원심, 축류, 혼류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잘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십삼 번입니다. 동력 묻는 간단한 문제인데요. 계산 문제죠. 그래서 동력, 유압기기에서는 이제 H로 보통 많이 쓰고요. H 또는 L로 많이 씁니다. P는 압력이랑 헷갈리기 때문에 잘 안 써요. 그래서 H는 힘 곱하기 V, 어, 요거 속도죠. 그래서 이 힘은 F는 압력 곱하기 유효 면적이니까 요걸 이제 쭉 풀어서 P, A, V 이렇게 쓴 겁니다. 자, 혹시 이거 모르시면은 이제 압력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하고 오세요. 여기선 좀 기본적인 내용이라서 다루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P, A, V 요거 이제 곱하면은 사 점 일이 킬로와트, 답은 이 번이 나오게 됩니다. 칠십사 번입니다. 소음 및 진동이 크게 발생하는 이유. 이 문제는 기출문제에서 그대로 나온 이제 암기 문제가 되겠어요. 암기 문제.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인데요. 직경이 이제 매우 크거나 길이가 짧을 경우, 이때는 이제 진동, 소음보다는 동력 손실이 엄청 큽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소음이나 진동으로 빠져나갈 이런 에너지가 별로 남지 않아요. 나머지 뭐 필터가 막힌 경우, 그리고 설, 펌프 설치 위치가 매우 높은 경우, 이때는 흡입 양정 이제 압력이 좀 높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소음 및 진동의 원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토출 압력이 매우 높게 설정된 경우, 요거랑 거의 비슷해요. 요거 그래서 요 세 가지는 맞고 요 사 번은 이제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칠십오 번입니다. 탱크의 구비 조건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이거 진짜 옛날 문제인데 그걸 이제 또 음, 긁어와가지고 출제를 했습니다. 자, 요거 정답은 이제 삼 번이에요. 순환거리를 짧게 하고 기포의 방출이나 오일의 냉각을 이제 보존한다 그랬는데, 이 격판이 이제 하는 일을 뭔지를 알면은 이게 진짜 어처구니 없는 얘기라는 거를 이제 아실 겁니다. 자, 격판은 오일 순환거리를 이제 좀 길게 길게 끌고 가서 이 기포랑 뭐 침전물, 이물질들을 빼내는 역할입니다. 근데 오히려 이제 짧게 해가지고 뭐 보존한다. 이건 사실 오일 탱크의 이 목적상 정말 이상한, 이상한 거를 써놓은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요. 나머지 일, 이, 사 번은 어, 이거는 이제 맞는 내용인데 한번 읽어보시면은 이게 이해가 가실 내용입니다. 전부. 그래서 이 문제 당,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칠십육 번입니다. 유량 제어 밸브를 실린더 출구 측에 설치한 회로. 자, 실린더 출구 측에 설치한 요거 이제 딱, 딱 느낌 오죠. 그래서 이제 유, 유량을 제어하는 피스톤 속도, 뭐 이거는 이제 미터 아웃 회로가 되겠습니다. 미터 아웃. 자, meter in은 실린더 입구 측에 설, 어, 설치한 유량 제어 밸브, 그 다음에 meter out은 출구, bleed off는 분기회로, 카운터 밸런스 회로는 배압. 요 키워드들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답은 이 번입니다. 칠십칠 번입니다. 유량 제어 밸브에 속하는 것은, 자, 이런 문제는 이제 암기 문제라서 제가 뭐 더 어, 설명드릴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스톱 밸브, 뭐 멈췄다가 이제 열었다가 멈췄다가 열었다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유량 제어라서 답은 일 번입니다. 칠십팔 번입니다. 패킹 재료, 어, 요구되는 성질이 있는데요. 요것은 사실, 어, 이 연화, 연화라는 게 뭔지 아셨으면은 이제 쉽게 풀 수 있는데요. 연화라는 것은 이제 고무가 낡아서 떠, 떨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이 패킹이 이제, 어, 액체가 다른 곳으로 새지 않게 이제 막아주는 고무 재질이, 고무 재질인데 연화가 돼서 이제 떨어지면은 좀 안 되겠죠. 안 좋겠죠. 그래서 정답은, 어, 사 번이고요. 나머지 내마모성, 저항성, 뭐 온도의 압력의 변화 견딜 수 있을 것. 요거는 전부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칠십구 번입니다. 다음 기호의 명칭은 했는데요. 자, 요런 것은 볼 때 감압 밸브, 무부하 밸브, 릴리프 밸브 요 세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그냥, 그냥 보고 릴리프 밸브다 탁 찍었다가 이제 틀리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래서 잘 보세요. 자, 먼저 이렇게 상시 개폐니, 아, 상시 닫힘이니 열림이니를 봐야 되는데 지금 이게 이어져 있지 않으니까 상시 닫힘입니다. 그러면은 릴리프 밸브 또는, 어, 감압 밸브인데요. 이 중에서 이제 회로에서 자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압력이 전달되는 것은 릴리프 밸브에 해당을 합니다. 반면에 여기 점점점점이 이제 외부에서 이렇게 연결되었을 때는 이때는 감압 밸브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문제 정답은 삼 번 릴리프 밸브입니다. 팔십 번입니다. 간략기호의 명칭, 유압기호가 이제 나왔는데요. 이 문제는 좀 쉽죠? 음, 요건 이제 체크 밸브입니다. 체크 밸브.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 스프링이 이제 있게 되면은 포핏이에요, 포핏. 사진을 한번 제가 구할 수 있으면은 유튜브 여기 영상의 오른쪽 하단에 좀 띄워 드릴 텐데, 포핏이라는 것은 이제 스프링으로, 어, 체크 밸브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보통 이제 체크 밸브는 스프링은 없고요. 그냥 위에서 누르는 압력으로 이제, 어, 막고 열고 하는 게 이제 보-, 보편적입니다. 음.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사 과목 유압기기까지 봤고요. 이제 저는 다음 강의, 어, 동력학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